그 태양이 전체 일생이 어떻게 되는 걸 한번 볼게요. 대략 오십억 년 지나면 하나의 별을 알았어요. 그럼 우리 태양이 앞으로 나머지 한, 저, 백 살 더 살 것 같은데, 백 살까지 내가 앞으로 한 육십, 칠십억 년은 살 것 같은데, 그때 어떻게 되는가? 자, 예. 십의 사성, 십의 삼성. 자, 이게 미리 말씀 뭐냐면 밝기입니다. 밝기. 광도. 광도는 태양은 대략 가장 밝아도 지금 밝기의 만 배 정도까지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밝기 일로 보고, 어. 예. 자, 좋아요. 예. 자, 빨리 하겠습니다. 이쪽은 X축 온도입니다. 온도인데, 음, 자, 표면 온도입니다. 온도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어, 이쪽이, 뭐 온도는 크게 몇 가지만 적어도 돼요. 십만 도예요, 십만 도. 아, 그 만도, 예. 아니, 아니. 십만 도, 십이 온수. 그 다음에 이쪽이 삼만 도요. 조금, 네, 등선, 그렇게 촘촘하게 안 해도 돼요. 쪽 개념은. 자, 이쪽이 좋아요. 이쪽이 삼천 도요. 섭씨나 절대도 크게 차이 없어요. 네, 삼천 도 K요. 자, 됐어요. 자, 지금부터 어떻게 이제 출발을 해요. 태양. 출발을 어떻게 하면, 어, 삼천 도 조금 부근에서 쭉 올라가요. 여기 이제 원시성인데, 이제 요 일 되면 지금 이제 이 주계열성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들어가고, 약간 갔다가, 자, 지금 강도가 점점 올라가면서 태양이 이제 주계열성을 벗어나요. 벗어나고 조금 어렵습니다. 그 다음부터 강도가 수직으로 그냥 쫙 올라가요. 너무 간단하게 그랬어요. 수직으로 얼마나 하냐면 강도가 빛의 밝기가 지금 밝기에 삼천 배나 올라, 천 배나 올라가요. 천 배나. 예, 천 배까지 그냥 수직 상승한다 보시면 돼요. 간단히 약간 뭐 기울기가 있는데 그 수직 상승을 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확 꺾어져요. 확 꺾어져서 강도가 지금 밝기 한 백 배쯤까지 가요. 갔다가 다시 올라가요. 올라가면서 십의 사승, 만 배까지 강도 올라가면서 이어서 그 다음에 펄스를 벌썩벌썩 거리다가 만 배 강도에서 이렇게 갔다가 그 다음에 그냥 하이웨이를 타고 이렇게 내려와요. 이게 우리 태양의 운명입니다. 예, 우리 운명이에요. 앞으로. 예. 예. 이걸 어떻게 알게 됐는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 이제 우리 태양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하면, 예, 자, 빨리 할게요. 어, 요쯤 오면, 그러니까 요, 요수부터 예를 들면, 자, 지금부터 그릴게요. 자, 이 그림 한번 착 따라오시 그리면 됩니다. 태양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원시성이 이렇게 생겨요. 이게 protostar라 그래요. 원시성이고, 가운데에 핵융합을 해요. 예. 가운데 핵융합하는 게 뭐가 핵융합을 하죠? 수소가 핵융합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냐면, 천문학에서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그 몇 가지만 아시면 돼요. 예. 따라서 수소, 헬륨, 기타 등등 됐죠. 알아들 거 수소, 헬륨밖에 없어요. 나머지 기타 등등은 몇 퍼센트? 이 퍼센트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문명은 수소하고 헬륨만 따라가 주면 돼요. 그러니까 뭐 수소가 불탄다, 헬륨 불탄다, 이것만 따라가면 두 개밖에 없어요. 따라서 두 개밖에 없다. 별은 두 개밖에 없다. 작은 별은 두 개밖에 없다. 어려워요, 쉬워요? 안 어려워요. 수소하고 헬륨만 따라가주면 돼요. 아. 그래서 먼저 안에 수소가 불타는 거. 그래서 안에 코어에 수소가 불타는 별을 무슨 별이라 그러죠? 네? 초신성? 그렇죠. 주계열성이죠. 이제 몇 년쯤 하니까 답이 나오네. 또 주계열성. 주계열성은 예를 들어 밤하늘의 별은 팔십 퍼센트 이상 별이 주계열성들이에요. 자, 주계열성은 정확히 definition이 있어요. 과학은, 과학 공부는 definition을 놓쳐버리면 안 돼요. 그럼 다 헷갈려버려요. 과학은 definition이에요. 주계열성은 코어에 수소가 타는 거예요. 껍질이 아닙니다. 무슨 말 알겠어요? 코어에 정의 하나 문자 틀리면 안 돼요. 코어에 수소가 핵융합하는 별을 주계열성이래요. 그런데 드디어 처음부터 그러면 수소가 핵융합할까요? 아니지. 천만 도까지 만들어줘야 되잖아. 중력 수축하면 코어에서 천만 도. 그 다음 지구 표면에 한 십억, 일억 배 넘는 그 압력이 돼야 돼요. 그러면 핵융합을 해요. 그럼 코어에서 수소가 핵융합하면 그때부터 스타 탄생이 되는 거예요. 예, 그걸 원시성이라 그래요. 처음 생기는 걸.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요소 요까지 가는데 몇 년 걸린 줄 알아요? 예를 들면 요, 요, 요 상태가, 이 상태가 백억 년이요. 이게 전부 다 시간적으로. 자, 시간 단위로 또 헷갈리면 안 돼요. 나머지 이렇게 다 가는 건 이, 삼억 년에 끝나요. 요거 주계열성에서 지금 그러니까 한 오십억 년 지금 머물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 오십억 년 더 살아요. 그걸 전부 다 계산해냈다는 거예요. 그게, 그게 위대한 거지. 야, 진짜 위대한 거지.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하면요.
백억, 백억 년, 백억, 지금 앞으로 오십억 년 후면 태양은 주계열성에서 벗어나요. 그럼 자, 자, 지금 step by step 따라서 주계열성 벗어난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이제 답을 알고 있어야 돼요. definition 따라가면. 코어의 수소가 핵융합을 스탑한다. 됐죠? 그렇지. 그러면 핵융합, 코어의 수소가 핵융합을 스탑하면, 근데 이게 별이라 하면 어쨌든 핵융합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누가 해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laughs> 코어의 수소가 이거 두 개 따로, 따라서 이거 해야 돼. 자, 두 개밖에 없다. 두 개밖에 없다. 수소하고 헬륨. 예. 그 다음 또 두 개밖에 없다. 두 번째 두 개밖에 없다. 껍질이냐, 코어냐. 요거 구분해 준다. 따라서 껍질이냐, 코어냐. 수소냐, 헬륨이냐. 됐죠? 예. 이게 좀 헷갈립니다. 그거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거 두 가지가 다 구성하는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주계열성은 코어에 있는 수소가 핵융합을 하는 게 주계열성. 백억 년 동안 해요. 근데 이것도 다 달라요. 질량이 무거우면 이백만 년 만에 끝나는 별도 있어요. 우주 초기에. 근데 태양은 한 백억 년 동안 이렇게 있어요. 그럼 벌써 오십억 년 지났어요. 앞으로 오십억 년 동안에 우리가 아무 문제 없어요. 주계열성은 그대로 있어요. 근데 오십억 년 된, 앞으로 백억 년 지나면 어떻게 되냐면 코어에 수소가 어떻게 된다? 핵융합을 스탑하면, 그 다음에 두 개밖에 없다 했을 때, 그 다음에 핵융합 어디서 할 것 같아요? 껍질에서. <laughs> 그렇죠. 껍질에서 뭐가 할까요? 요 개념이 헷갈리면 두 개밖에 없는데 껍질이냐 코어냐, 수소냐 헬륨이냐, 요, 그러니까 조합이 두 개밖에 없어요. 두 개, 두 개를 이제 따져주는 거예요. 코어에 헬륨을 함부로 헬륨 이야기하면 안 돼요. 헬륨이 핵융합 하려면 일단 일억 도가 넘어가야 돼요. 아직도 천만 도 오다요. 일억 도 가야 알파, three, three alpha process가 일어나요. 참 일억 도 가야 돼요. 그러니까 아직은 헬륨 이야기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럼 자, 자, 잘 따라서 빨리 이야기해 줄게. 코어의 수소가 핵융합하면 타고 나면 쟤는 뭐가 돼요? 헬륨이 되잖아. 그럼 코어는 점점 백억 년 후, 앞으로 오십억 년 후면 어떻게 돼요? 코어는 뭐 다 바뀐다? 헬륨 바뀌고. 그럼 헬륨 바뀌는데 헬륨이 핵융합을 할까요? 안 할까요? 그거는 온도하고 압력을 몰라야 돼요. 따라서 자, 천문학을 묻는다.
천문학은 온도와 압력을.
됐죠. 자, 이, 이게 일억 도 됐느냐? 그 문제잖아요. 일억 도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러면, 자, 그러면 별이 되려면 핵융합 어디서 해요? 그 다음은? 껍질. 껍질에서 뭐가? 수소가. 그래서 항상 이렇게 별의 일생 간단해요. 껍질이냐 코어냐 따지고 수소냐 헬륨이냐 따져주면 돼요. 예. 그 다음에 저 수소는 핵융합이 천만 도 이상부터 되고 헬륨은 일억 도 이상부터 된다. 그거만 알면 돼요. 됐죠? 그거밖에 없어요. 나머지 다 구성해낼 수 있어요. 이렇게 간단해요. 자, 그러면 코어가 일억 도 안 됐으니까네. 자, 코어는 전부 다 뭘로 바뀌었죠? 벌써 오십억 년 후면. 헬륨 바뀐 상태에서 헬륨 핵융합 해요? 안 해요? 안 하고, 그럼 저 바깥에 뭐가 있죠? 수소가 들어있잖아. 수소 핵융합 해요? 안 해요?
그때부터 해요. 그게 주계열성으로 벗어날 때는 바로 코어에서 핵융합이 수소 핵융합이 스탑하고 코어는 벌써 헬륨으로 다 바뀌어져 있고 껍질에 있는 싱싱한 수소가 핵융합 시작을 해요. 즉, 그거는 좀 알아야 돼요. 그럼 왜 껍질에서 핵융합이 시작하느냐 하면요. 코어의 거대한 덩어리, 자, 이 코어가 벌써 헬륨으로 다 바뀌었어요. 부피가 상당하잖아요. 헬륨, 헬륨은 수소보다 무거워요? 가벼워요? 무겁잖아. 네 배나 되잖아요. 네 배나 되니까 딱딱 붙어 있잖아. 딱 붙어 있으니까 질량이 커지잖아요. 질량이 커지니까 중력이 크잖아요. 중력이 크니까 기체를 더 당기겠죠. 기체가 이 코어 헬륨에 더 달락 붙어 있죠. 압력이 높아요, 낮아요? 그 기체가. 높죠? 그러면 온도는 어떻게 되겠어요? 올라가죠. 그러면 핵융합이 시작되는 거야.